생명이만나 244. 세상의 위대함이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증명함. 성경말씀 잠언 9장 10절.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. 헬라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다음의 글을 쓴 바 있습니다. 사람이 들로아의 이달 산 위에 서서 평지에 진행하는 헬라 군대를 보면 앞에서는 준마를 탄 기병들이, 중간에는 전차들이, 뒤에는 보병들이 엄숙하게 가지런히 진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. 그리고는 한 지휘관이 군대를 질서 있게 지휘할 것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. 만약 해안에 서서 배 한 척이 순조롭게 부두에 들어오는 것을 보면 배에는 반드시 키를 잡는 사람이 배를 부두로 들어오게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. 이와 마찬가지로 사람도 창조주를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그분은 세상의 질서를 배치하신 주재자이십니다. 사람들은 하늘 위의 무수한 별들의 질서를 보고 태양의 출몰을 보고는 이 모든 것이 우연하게 생긴 것이라고 말할 수 없으며 분명히 누구도 멸할 수 없는 권능자로부터 만들어진 것임을 경탄하며 생각할 것입니다. 아멘.